유쌤과 함께하는 문장 연습 시간입니다.
Are you ready?
해석 연습. 다음 문장을 해석해 보세요.
I teach
나는 가르친다.
them English.
그들에게 영어를.
I teach them English.
나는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You give
너는 준다.
us everything.
우리에게 모든 것을.
You give us everything.
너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다.
We buy
우리는 사준다.
her books.
그녀에게 책들을.
We buy her books.
우리는 그녀에게 책들을 사준다. 말하기 연습. 다음 문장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나는 가르친다.
I teach
그들에게 영어를.
them English.
나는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I teach them English.
너는 준다.
You give
우리에게 모든 것을.
us everything.
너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다.
You give us everything.
우리는 사준다.
We buy
그녀에게 책들을.
her books.
우리는 그녀에게 책들을 사준다.
We buy her books.
해석 복습. 다음 문장을 해석해 보세요.
I teach them English. You give us everything. We buy her books.
말하기 복습. 다음 문장을 영어로 말해보세요. 나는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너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다. 우리는 그녀에게 책들을 사준다. 문장 정리. 연습한 문장들을 정리해보세요.
I teach them English.
나는 그들에게 영어를 가르친다.
You give us everything.
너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준다.
We buy her books.
우리는 그녀에게 책들을 사준다. 정리가 잘 되었나요? 이 문장들이 익숙해질 때까지 반복해서 연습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Practice makes perfect. See you again next time.